종교에서 깨달음의 벽이 허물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본 적 있습니까? 불교뿐만 아니라 기독교나 다른 종교에서도 깨달음 혹은 견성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일리가 있어 보이지만 불교의 핵심 가르침과 비교해보면 중요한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오늘 이 차이점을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지금의 힌두교에 해당되는 베다 사상을 따르는 수행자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깊은 수행을 통해서 높은 경지에 도달했으며 부처님께서도 그들의 수행력을 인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베다 경전에 능통했던 방기싸 존자라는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죽은 사람의 해골을 두드리면 그가 사후에 어떤 세계에 태어났는지 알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능력은 윤회의 법칙에 따라 사람이 선업을 지었는지 악업을 지었는지에 따라 다른 세계에 태어난다는 것을 기반으로 한 것이었죠. 실제로 당대의 뛰어난 수행자들은 천상세계에 태어난 경우가 많았고 방기싸 존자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방기싸 존자는 부처님을 만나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던 한 아라한의 해골을 두드려봤지만 그 아라한이 어디에 태어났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아라한은 더 이상 윤회하지 않기 때문이었죠. 아라한은 번뇌를 완전히 소멸하고 해탈한 존재이기 때문에 윤회의 어떤 세계에도 속하지 않았습니다. 지옥악의 축생, 인간, 천상 그 어디에도 없었죠. 방기싸 존자는 자신의 능력이 윤회의 법칙 안에서만 작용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다른 모든 종교적 수행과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그는 부처님께 귀의하고 출가해서 깨달음의 길을 걸어 결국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게 되죠. 많은 종교에서 수행과 깨달음을 이야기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완전한 해탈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종교에서도 높은 수행을 통해서 천상세계에 태어날 수도 있겠지만 완전히 윤회를 벗어나 해탈의 길을 가르쳐 주신 분은 오직 부처님뿐입니다. 불교에서 깨달음은 단순한 영적 체험이나 신비로운 능력을 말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윤회의 사슬을 끊고 열반에 드는 것을 의미하죠. 이런 완전한 자유를 얻는 길을 밝혀주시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일대사 인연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다양한 종교와 수행법이 있고 그 나름대로의 깨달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궁극적인 깨달음은 윤회를 벗어나는 해탈이고, 이것이 바로 불교가 다른 종교와 차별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